정말 진짜 사나이 할 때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뭐 거의 매번 갈 때 포기하고 싶었던 마음은
어.
그럼 많이 봤지 포기하는 거 형은.
아, 근데 얘는 진짜 프로그램을 다 힘들어했구나.
모든 방송은 나름대로 좀 힘든 거 있어요. 모든 게.
그렇지. 아니 나는 정글의 법칙처럼 힘든 거 아마 병만이도 비슷한 생각할 것 같은데 진짜 사나이 이후에는 어떤 프로그램도 불평한 적이 없어요.
예.
음. 세상에서 진사보다 어려운 프로그램 없더라고.
장모님하고 하는 방송은 세상에 제일 힘들어요.
<laughs> 아니 넌 뭐, 야, 야 진사가 힘들어, 백년 손님이 힘들어.
백년선님.
진짜?
어, 난 지금 <laughs> 재입하겠다.
야,
재입대.
야 그게 왜 힘들어?
어떤 것 때문에요?
어, 그냥 이게 그냥 같이 있는 게 힘들어요.
야 장모님 보시면 너무 서운해하시겠다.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이게,
<laughs>
물을 수도 없고 이제 너무 깊게 왔기 때문에. 예.
일반인하고 방송하다 보면
음,
아,
난 내 입장에서 분량 그냥 뽑는 게 걱정하면 되는데 일반인 장모님은 방송해보지 않은
그렇지, 맞아, 맞아.
음, 또 챙겨드려야 되고, 아
사람 이 촬영까지 이거 솔직히 뭐 한 두 시간 걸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지, 맞다. 어떤 느낌인지 알아. 맞아.
그러니까 그것까지 걱정해주고 뭐 몸이 컨, 컨디션 안 좋으면 또 어, 그거 신경 써야 되지만 분량도 뽑아야 되고 이게 제작진도 원하는 것도 있고 그런 스트레스에 그냥 정글이나 진짜 사나이 다시 하는 게 낫죠.
케어해. 그치, 나만 하면 되는데.
<laughs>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나만 힘들면 되니까.
나만 건사하면 되는데. 예, 그치. 또 가족이니까 또 더 신경 쓰는
예.
그런 의미였구나.
거 많아.
어떻게 성광은 거의 그 백, 백, 백년사 백년선님하고 같이 촬영할 수 있어요?
난 좋아. 장모님하고 행복해. 너무 행복한 거야. 나는 장모님, 장인어른과 함께 있는 게 너무 행복해.
백년
일주일에 몇, 일주일에 몇 번,
행복해요. 나는 장인 장모님하고 어디든 해외에도 갈 수 있어요.
숨 쉬세요. 숨 쉬어! 숨 쉬라고!
뭐든지 할 수 있고.
질문에 답을 하세요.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뭐라고? 와이프를?
장인 장모님.
아, 장모님, 아, 장모님을?
예, 예.
그래도 일주일에 한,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보는 것 같은데.
어, 진짜? 오, 잘하네.
진짜 장인어른하고 장인어른하고 같이 따로 커피 한 잔 먹고 두 시간 보낼 수 있어?
네. 밥 한 번 먹어본, 살짝, 어, 두부찌개를 먹었는데,
그거 어땠어? 어.
그 콩나물이 몇 개인지 다 셀 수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계속 둘이 이거 찌개 끓는 거 둘이 이거만 계속 보고. 어쨌든 장모님이랑 뭐 약간 장모님이 나를 좀 어려워하셔가지고.
좋아.
어?
장모님이?
네, 좀 어려워하셔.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되게 가깝게 하려고 했는데 장모님이 약간 나 혼자 있다가 하면은 아 있어? 아 그래? 근데 들어오실 줄 안 들어오고 밖에서 이제 계시다가 이제 소리 와이프 들어오면 같이 들어오시고.
그러실 수 있지, 장모님도.
어.
어? 성광이 장모님이 너 팬이셨었어?
아 팬 그때는 이제 전참시라는 프로그램 있었을 때 그때 이제 어머님이 그 프로그램 팬이셨고 이렇게 소개팅 비슷하게 이제 만났다고 얘기할 거 아니야.
어, 어. 어, 어.
아, 소개팅 했으니까 장모님이 어떤 데에서 아, 난 관심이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장모님이 아, 저 사람 괜찮은데라고 티비에서 본 모습이 괜찮다 생각하니까
응.
어.
계속 만나보라고 네, 푸시를 하셨고 그 얘기를 이제 만났을 때 장모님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 장모 되시는 분이 와. 팬이 팬이셨네.
내가
그 지금은 어떠시대?
뭐 어떠시대?
지금, 지금도 지금도 팬이신 거야?
지금 왔다 갔다. <laughs> 어 이제 어, 뭐 그러니까 좋아하시다가 또 이제 서운하실 때도 있고.
어. 어. 어, 진짜?
예.
어, 그럼 형은 요즘 근황은 어떻게 돼요?
요즘 이제 한국사에 푹 빠져있지.
아.
최근에 라디오 그만하면서 내가 그동안 못 해본 좀 여러 가지 다양한 자유로운 일을 해보자 할 때 요게 이제 들어온 거지.
음.
와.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시험을 보자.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에 자격을 취득하자.
음.
그래가지고 이제 첫 번째는 팔십 점부터 일 급이거든.
오.
칠십구, 막 이게 마킹도 잘못하고 해서 칠십구.
와.
그래서 다시 봐서 이왕 일 급인 거 구십 넘자.
어. 응.
근데 했어. 그래서 구십사.
와.
그랬는데 거기서 끝나고 싶지 않아서 조금 더 해보자 했는데 구십구가 나온 거야.
이야.
그래서 요즘은 이제 이렇게 찌르면 나와.
음.
이렇게 툭 찌르면 다 나와.
나도 자격증 있습니다.
완전 아들, 어?
뭐 뭔데요?
뭐?
저도 자격증 태국 마사지 자격증 있고.
뭐?
태국 마사지.
마사지? <laughs> 이거?
어, 예.
그 자격증이 있어?
있어요.
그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태국 가서 땄어요.
왜?
뭐가 조금 특이할까? 자격증 중에. 그래서 그냥 무책임 그게 그냥 갔어.
진짜?
태국 가서 그냥 배웠어.
그러면 할 줄 알아 정말?
네?
이렇게 혀를 짚어?
아, 쉽죠.
내가 사실 여기 왼쪽 어깨가 좀 안 좋은데 지금.
그래요?
응.
갑자기 좀 자신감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아 근데 믿음이 안 간.
괜찮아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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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좋네, 똑같네. 아, 야, 이씨. 야, 제대로 하는 거야, 뭐야?
아, 진짜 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야, 어, 어.
예, 근데 이게 마사지가 앉아서 받는 거보다 태국 마사지 무조건 이렇게 해요.
엎드려서 이렇게 오일 오일로 이렇게 마사지.
오일도 있고 정통 마사지는 이제 건식으로 받지. 어.
저 건식으로.
오.
건식, 건식, 건식.
아, 나 웃겨. 아, 나 왜 이렇게, 야.
그 우선 영어 영어부터 낙낙. <laughs> 낙낙은 세게, 바우 바우는 살살 이렇게.
아,
예. 괜찮아, 괜찮아. 이런 거 이런 거 배우죠.
아, 이런 것까지 배워요.
배워야지.
태국말까지 배워요?
어, 그렇지. 어.
그것도 급수가 있어?
급수가 아까 진짜 찐으로 하려면 한 달 동안 숙소에서 사, 자고 이게 배워야 되는 거고.
어.
넌 몇 코스야?
난 삼 박.
삼 일짜리 코스야? 시험 코스가?
어, 삼 일짜리, 삼 일짜리. 어.
아, 시험도 보는 거야?
아, 시험은 그 사람 옆에서 그 사람을 내가 한번 하는 거야.
어. 아, 그, 그러고서 이렇게 주는 거야?
야, 그래 해. 그, 시원하네. 이렇게.
대박.
어, 거기서 막 찜까지 만들어서 줘?
찐 만들어 있어, 찐 있어.
이야.
어, 그래.
아니 그럼 이걸 그 아내도 좀 해주고 그래? 네가?
어, 아, 와이프 <laughs> 하다가 최근에 감이 와가지고 <laughs> 와이프가 아, 했는데 아저씨 아침에 일어나네.
아, 그 이상하더라고 아까.
아, 아 오빠 이게 안 돌아가 오빠 해가지고 아 다음부터 해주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맞아.
아, 요즘 성광이 보니까 감독님 된 거 아니에요?
음, 음.
영화 감독님?
그거 했었지. 이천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과거로 지금 끝난 거예요?
어 다시 뭐 작품은 이제 준비하고 있고 뭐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겠는데 준비는 하고 있어.
음. 아.
음.
어.
그리고 이제 내 꿈이 나중에 이제 뭐 할리우드도 가고 싶고 막 그런데 아 내가 만약 가면 어 쌤 형이랑 한번 미국 가서 같이 해도 괜찮겠다.
오. 음.
형이 좀 연기도 좀 하거든.
난 재연 배우 출신이에요.
그렇지.
서프라이즈.
어.
넌 서프라이즈 할 때 어땠어?
서프라이즈 할 때 정말 힘들었어. 연기, 연기 때문에 잘렸어.
연기 못 한다고?
어.
서프라이즈 연기는 원래 어떻게 해? 약간 놀라는 연기 어떻게 해야 돼?
서프라이즈 원래
어. 어, 어, 어 진짜 맞아.
지금 조, 아니 지금 좋은데 지금?
어, 근데 형은 어떻게 했어?
어, 약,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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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역시 이거 야 맛이 없다.
어. 나 같아도 안 불러.
맛이 나 같아도 안, 안 쓸 것 같은데.
나 같아도 안 불러.
아, 죽을 때 한 세 번 죽어야 돼요.
당연하지.
죽다가 쓰러졌다가 어, 어, 어,
<laughs> 야, 그게 얼마나 놀라워 지금. 어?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살고 그래.
바로 죽지도 못해요.
그렇게 했었어야지.
아. 근데 병만 형 보니까 제주도 내려가서 요즘 병만랜드.
뉴질랜드 예전에 그런 걸 만들고 싶어갖고 이제 병만랜드라는 걸 이렇게 좀 꾸며서 했었는데 너무 거리가 멀고 많은 사람들이 좀 체험하긴 그러니까 제주도에다가
예.
음.
약간 생존학교? 생존학교라고 해서 이제 서바이벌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뭐 어떤 이런 그 뭐 만들기부터 해서 뭐 흙 만지고 뭐 공구를 다뤄보고 이런 학교를 만드는 거예요.
좋다. 좋네.
예, 쉽게 말해서 윌리엄 벤틀리 내 지난번에 와서 가르쳐줬던 거 있지.
음, 음.
그런 게 학교가 생긴다고 보면 돼요.
어.
들어! 들어!
오, 나이스.
맨 킹더. 국수 밥.
그러니까 그 외국에서 그 약간 그 숲 유치원이나 이런 거 되게
응.
음,
많거든요.
예, 예.
좋네.
요즘 뭐 핸드폰이든 아이패드든 티비, 뭐 노트북 이렇게 너무 애들은 쉽게 뭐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 다시 돌아가는 느낌으로.
음, 음.
맞아요.
그 언제쯤 완성돼?
그거는 이제 내년 쪽. 그리고 이제 일부는 일부 조그만하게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음 달에.
어.
음.
당신의 식탁에 초대해 보세요. 나도 몰랐던 나를 만나는 시간. 절친 토큐멘터리 사인용 식탁.